자, 그럼 다음 동작 가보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코어 운동이에요. 우리 요가에서 삼각 자세, 변형 자세인데요. 두 다리의 간격은 양팔을 열었을 때 손목 아래에 위치하시는 게 가장 이상적이고요. 이 상태에서 오른발은 몸과 같은 선상으로 열어주시고 반대쪽은 구십 도로 닫아주시는 거예요.
음, 닫아주는 거야. 이렇게 하나는 이렇게, 하나는 이렇게 가는 방향.
네. 네.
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중요한 포인트를 집어드리면 왼쪽 다리 새끼발가락 쪽에 무게중심이 아니라 오히려 엄지발가락 쪽으로 무게중심을 줘서 안쪽 내전근을 사, 사용할 수 있게끔. 그래야 코어에도 힘이 들어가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네.
앞부분이니까. 오케이, 오케이.
네, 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숨 마시면서 척추를 들어 올렸다가 내쉬고, 그리고 마시면서 올라오면서 팔꿈치를 살짝 조여서 가능하면 견갑근을, 등 근육을 조일 수 있게끔.
아하, 이 디테일.
네, 네, 네.
자, 준비 시작.
정면 보고
둘, 셋, 넷,
셋, 넷,
잡아주고.
다섯,
정면 보고.
여섯, 일곱, 여덟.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이 자세 같은 경우는 코어와 척추 근력 운동, 그리고 옆구리, 우리 여성분들 러브 핸들이라고 하죠. 그 러브 핸들을 <laughs> 네, 제거, 그 군살 제거하는 데 효과적이에요.
음, 아, 맞아. 이거 막 잡히잖아, 막.
다음 동작 같은 경우는 유산소 운동이에요. 이 동작은 우리 미도 씨에게 영감을 받았어요.
네, 영감을 받아서.
어, 제가, 제가 낸 아이디어예요.
네, 네.
뭐, 정말?
네. 그래서 일단 먼저 자세를 보시면 앞다리를 bend하시고 뒷다리를 이제 뒤로 쭉 뻗으시는 거예요.
어.
음.
트위스트.
네, 트위스트해서. 그래서 오른쪽 골반 쪽으로 오른쪽 엉덩이를 약간 내밀듯이 하셔서 어, 팔도 뭐 이렇게 쭉
오케이. 아우, 시원해.
음, 네.
뻗으, 뻗어주시면 좋은데 팔은 우리가 다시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니, 이거 좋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렇게.
네.
저는 따, 또 다른 아이디어가 어쨌든 저희 음악에 맞춰서 하니까 이 동작이 조금 끊기지 않게 약간 이렇게 뻗고 돌려서 이렇게 하면
음. 어.
네, 돌려야 돼요.
어떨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부터 시작.
예.
따란, 딴.
셋, 넷, 다섯, 여섯,
그쵸?
따란, 딴.
네.
일곱, 여덟.
따, 딴, 셋, 넷, 다섯.
둘, 둘, 셋, 넷, 다섯,
이때 빨라지는 거죠?
네, 그 다음에, 그 다음
일곱, 여덟.
And, one,
하나,
카운트는 빨라요.
two,
네.
아, 근데 그 다음에는
three,
셋,
이렇게 해야겠, 돌리면 안 될 것
four.
넷.
같은데, 그러면?
아니야, 돼. 돼.
아니, 괜찮아요. 돼요, 돼요.
빨리 돌리면 되잖아, 이렇게 되는 것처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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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돼요, 돼요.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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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매 동작
이게 어차피 유산소 운동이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진짜 우리가 이런, 이런 템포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계속.
네, 템포가 필요해요.
해요. 음, 맞아, 맞아.
오케이, 다음 동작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이 동작은 일단은 손은 계속 끌어당기면서 정면 앞쪽부터 시작해요.
기본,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에서 오는데 돌면서 팔꿈치를 내려서 아래쪽으로 찔러서 약간 내 골반하고 팔꿈치가 만난다는 느낌으로 움직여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어, 그렇지, 여덟 번. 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이 동작 역시도 골반을 풀어주기 때문에 척추를 조금 좋게 만들 수 있겠죠. 그냥, 그냥 이렇게 뛰는 것보다는.
그리고?
일곱 지점 터치하고 제자리 포인트 잡아서 다시 방향 전환하는 거 다 같이 해볼게요. 자, 준비.
오케이.
깍지 끼고 시작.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모으고 왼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어, 걸그룹 된 것 같아. 와, 진짜 이거 땀 너무 나요. 에어컨 좀 틀어.
다음 동작 넘어가 볼까요?
다음 다 쉬워요.
이제 전신 운동이에요. 제가 먼저 전신 운동 보여드릴 건데 이 자세는 우리 뭐 발레에서도 많이 사용되는 동작이에요.
음.
내전근을 꽉 조여서 바르게 쓰셔서 네.
어, 완전 발레지.
<laughs> 팔꿈치를 쫙 옆으로 열었다가 올라올 때는 팔꿈치로 마찬가지로 옆구리 꽉 조이듯이.
어.
그리고 올라오셨을 때도 마찬가지로 어깨를 어깨가 앞에서 조이는 게 아니라 뒤로, 아래로 그렇게 끌어내린 상태에서 팔꿈치를 조여주시면 좋아요.
아, 뒤로. 오케이.
다 같이 따라해볼까요?
네, 다 같이 가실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아, 이거는 좋다.
셋, 넷,
좀 쉬어가는 타이밍이 있어야 돼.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머리 위로 가세요. 제가 또 뭐, 뭐 전공인가요?
나마스테. 나마스테.
네, 양손 머리 위로 손바닥 합장하셔서 마시면서 내려가고 내쉬면서 허벅지 안쪽을 꽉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대박 좋아 이거.
나마스테. 나마스테. 나마스테.
오케이. 오케이. 다음 동작 무엇입니까?
다 왔어 이제.
종아리 운동이에요. 종아리 운동 같은 경우는 우리 이제 이 학다리, 학다리 운동법
음.
아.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었던 어, 그렇죠.
어, 학다리 때 어.
그렇게 해서 종아리에 이제 뭐 스트레칭과 근육을 조금 더 늘려서 라인을 예쁘게 만들어준 동작이고요. 마찬가지로 종아리 운동인 만큼 flex에서 뒤꿈치를 쭉 뻗어내는 느낌으로.
맞아, 이런 거 필요해.
네.
시- 시원해.
뒤꿈치를 쭉 뻗어내는 느낌으로 양쪽 좀 느리게 가셨다가 마지막에는 이제 우리 줄넘기 하듯이 네, 계속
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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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찬가지로 어깨, 가슴을 여는 동작이에요.
어,
네, 가급적이면 팔꿈치와 어깨는 그대로 두시고 회전할 수 있도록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타이밍을 그러면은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이거는 돌려도 되고. 어, 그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네.
깔끔해, 깔끔해, 깔끔해.
자, 마지막 동작인 것 같은데 이 마지막 동작이 우리가 요 한 동작만으로도 약간 히트 예감이 있을 수 있게.
오케이.
네, 허벅지 안쪽 살 그리고 기아 팔뚝 음. 약간 좀 그런 느낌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상체 동작은 그냥 손바닥 정면 상태에서 팔꿈치로 허리를 계속 찔러요.
음.
네, 이렇게 되면 팔 뒤쪽, 삼두 쪽, 그리고 어깨 뒤쪽, 등 쪽이 같이 움직이게 되거든요.
아, 이거는 액센트가 in이에요?
네, in이에요.
In.
그러니까 찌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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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기.
응.
하체는 넓게 벌린 상태에서 약간 팔자로 쓰셔서 무릎 방향 바깥으로 계속 짧게 반동.
음. 이런 게 진짜 칼로리 소비 엄청 되거든.
네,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이런 허벅지의 직접적인 사이즈 감소가 되게 잘 되고요. 사이, 어쨌든 이 동작은 조금 사이즈 감소에 집중했어요.
그리고
상체도 사이즈 감소, 브래지어 주변 군살, 그리고 허벅지 안쪽.
어, 맞아.
어설프게
맞아요, 선생님? 신나게. 아, 죄송해요. 제가
이거 서서 하시면 돼요. 잘하고 있어요. 괜찮아요. 잘하고 있어요. 괜찮아요.
아니, 그래 저는.
자, 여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이 마무리가 똑같이.
네. 근데 왜 마무리가 다시 이건지.
똑같은 동작이 앞뒤에 있어야 비교가 돼요. 운동 전후가.
아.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
어깨가 이렇게 굽었던 사람이 이게 잘 안 돼. 근데 이 운동을 다 하면 백 퍼센트 펴지게 됐어.
그렇지. 세영이만 보면 되겠다. 세영이가 진짜 이거를 보여줄 수 있어.
맞아, 제 또 이렇게 됐는데 어깨가 이렇게.
그렇지. 나 어떻게 닭 사들었어?
그리고 또 하나는 하면서 불필요하게 긴장됐던 근육을 풀어주는 거죠.
이렇게 다시 시작점과 끝이 이렇게 원을 그리면은 좋잖아요.
네. 어.
어, 되게 똑똑한
그러고 나서 한 번, 한 타임 더 돌고 싶은 사람들은
다시 도는 거지?
네.
근데 이것만 진짜 제대로 하면 매일 이것만 해도 그냥 끝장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진짜 장담컨대 이거 하루에 더 먹지 않는 이상 이거 삼십 분 했을 때 살 안 빠진다는 거는 거짓말이야.
어.
진짜.